네, 안녕하세요. 김영기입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운동이 약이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운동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운동이 약이다. 결국은 또다시 운동이다 되어 있는데, 여러분 주로 우리가 운동을 왜 하죠? 건강을 위해서 한다. 아니면 어떤 다이어트를 위해서 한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실은 운동이라는 게 이 습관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어쩌면 우리한테는 엄청나게 쉽게 할 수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과연 우리가 앞으로 왜 운동을 꼭 해야 되는가? 꼭 살을 빼기 위해서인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요. 그래서 첫 번째, 오늘 우리는 지금 현재 안녕한가? 두 번째, 운동과 전신의 관계는 어떻고? 세 번째, 운동의 최종 목적은 과연 무엇일까? 그리고 네 번째, 운동을 정말로 왜 해야 되는가? 그 진짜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불어서 운동 후 보충해야 될 어떤 영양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연령별로 권장 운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우리는 지금 안녕한가? 사실 요 근래에 가장 크게 대두되고 있는 게 과연 뭘까요? 코로나죠. 사실 코로나가 인류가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어떤 사회 현상을 만들었죠. 그 결국은 뭐냐면 집 밖은 위험하다. 그러니까 이제 집콕되고 밖에 못 나가게 되고, 원래 또 운동 안 하던 사람들한테는 더 운동을 못 하게 되는. 그러면서 여러 가지 육체적인 아니면 심리적인 어떤 그런 문제를 유발하게 된 것이 바로 코로나인 거죠. 그래서 이 코로나 이래 가지고 여러 가지 건강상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결국은 움직이지 않음으로 해가지고 이 표 보시면은 노인들은 안 그래도 변비가 많은데 변비가 많아졌다. 그리고 비만이 더 늘어나게 됐다. 그 다음에 거북목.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TV만 보고 있거나 아니면 인터넷만 보고 있으니까 거북목이 생기고 허리 통증을 유발하는 사람이 많다. 그죠? 그리고 여러 가지 또 음주나 집에서 밖에서 술 안 먹지만 집에서 혼자 혼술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서 뭐 통풍이라든지, 그죠? 이런 고요산 혈증 같은 게 많이 생기는 이런 질환들이 많이 생기는 것이 사실 문제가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좋은 6 의사라고 해서 지금 6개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여러분은 이 6개 중에서 몇 개와 친한 건 친한지. 그래서 보시면 첫 번째, 햇볕이 정말 중요한 걸 아시잖아요. 두 번째, 충분한 휴식. 세 번째는요, 충분한 운동.
그 다음에 좋은 영양소를 포함하는 그런 좋은 음식을 먹는 거. 그 다음에는 뭐예요? 그걸 통해서 어떤 자신감을 얻는 그런 거. 그 다음 여섯 번째가 바로 뭐냐면 친구죠. 결국은 이 여섯 가지 중에서 과연 우리는 몇 가지를 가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한 4개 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라면 이 여섯 가지를 앞으로 가지면서 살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 과연 운동이라는 것이 이 전신에 어떤 관계가 있느냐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아니면 생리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뭘까요, 여러분? 보시면 지금 두 사람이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죠. 근데 운동을 하고 있는 안에 보면 정말 색깔별로 나눠져 있지만은, 자, 두 번째 사진 보시면은 빨간색이 있죠. 이 빨간색은 바로 뭐냐면 혈관 중에서 동맥이죠. 그죠? 그 다음에 파란색 있죠. 파란색은 뭐예요? 정맥이죠. 그리고 녹색 부분 있죠. 녹색. 요거는 뭐냐면 바로 림프순환이에요. 그리고 노란색 있죠. 노란색은 바로 뭐냐면 신경이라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요, 우리가 밖에서는 보이지 않지만은 이렇게 인체를 찍어보면 이런 순환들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면 이 혈관과 림프, 그 다음에 신경이 있고, 바깥에는 뭐냐면 우리 운동을 통해서 커지게 되는 근육이라는 게 있는데, 과연 이 운동을 하게 되면 우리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하면 바로 이 혈관과 신경과 그다음 림프의 순환을 도와준다는 거죠. 무슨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어쩌면은 운동의 가장 중요한 어떤 기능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요, 운동을 하게 되면 바로 뭐냐면 근육이 커지게 되고 근육의 운동이 생기고, 그걸 통해 가지고 근육 운동에 의해 가지고 수축이 되면 그 안에 있는 혈관이 혈액이 순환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 이 혈액 순환을 통해서 산소를 공급해주고 영양소를 공급해주고 그 다음 건강 신체작용을 하는 건데, 사실 우리 뭐 동맥 정맥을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동맥은 심장에서 쏴주는 그 압력에 의해 가지고 그죠? 순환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요, 정맥은요, 이 심장에서 나오는 압이 전혀 관여하지 않아요. 근데 사실 한번 보세요. 우리 몸에서 하지로 내려가는 저 밑에 있는 정맥이 다시 역으로 해서 그죠? 심장을 가게 되잖아요. 그럼 이 과정 속에서는요, 바로 이 하지 근육에 의해 가지고 수축이 되고 그걸 통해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이 정맥순환과 이런 림프순환이 아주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보면 우리가 하지 쪽에는 뭐가 많이 생기죠? 정맥류 아시죠? 정맥류가 많이 생기는 것도 다 그런 어떤 순환이 잘 안 돼서 생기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운동이 부족하게 되면, 첫 번째, 운동이 부족하게 되면 어떻게 움직임이 줄어들죠? 그래서 그것 통해서 결국 뭐냐면 혈행장애가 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혈행장애뿐 아니라 신경과 이 호르몬의 어떤 불균형이 초래되면서 그 외에 결국은 뭐예요? 근육량이 감소하게 되고 그러면서 뚱뚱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심장과 폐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뇌 기능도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치매를 유발할 확률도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골밀도, 그죠? 뼈의 칼슘 농도도 떨어지게 되면서 골밀도도 저하되게 되고 더불어 가지고 면역력이 약화되고 또 체온이 떨어지게 되는 이런 악순환하고 관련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사실은 원래 운동을 솔직히 너무 싫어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저도 한 40이 넘어가면서 내 몸에 위기가 올 거라고 예측을 하게 됐고, 그래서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지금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동은요, 습관이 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필요성을 반드시 이해하신다면은 규칙적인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과연 그러면 운동의 최종 목표는 뭔가? 운동의 최종 목표는요, 우리가 뭐 다이어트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뭐예요? 운동의 최종 목표는 전신의 혈액순환이라는 거죠. 지금 이게 뭐냐면 우리 몸에서 동맥과 그다음 작은 혈관, 모세혈관 아시죠? 모세혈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 혈관인데요. 그래서 대부분의 작은 혈관은 뭐냐면 바로 이 모세혈관인데, 혈관 길이가요, 지구 두 바퀴 반, 즉 12만 킬로미터가 된대. 그 중에서 99.99%가 전부 다 뭐야, 모세혈관이라는 거죠. 근데 이 모세혈관 레벨까지 내려가면은요, 정말 작아요. 그래서 혈구 하나가 겨우 통과할 정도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요, 운동을 하지 않고 노화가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면, 보시면 60세 이후에는요, 이 모세혈관의 40%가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하지 않으면은요, 혈액순환이 되지 않는 모세혈관은 퇴화되고 결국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 피가 가지 않는 그곳에 있는 조직이 어떻게 해요? 괴사가 오게 되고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심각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요, 젊은 피부와 나이 든 사람의 피부 있죠. 차이가 이게 바로 뭡니까? 결국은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안에 보시면 어떻게 혈관 어떤 조직들이 딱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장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운동을 하는 이유는 뭐다? 전신의 혈액순환을 계속 유지시켜주면서 나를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혈액순환의 관건은 뭘까? 그 다음 노화는 뭘까? 결국은 혈액순환을 유지시켜 주려면요, 그 혈관이 어떻게 탄력이 유지돼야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뭐냐면 여러분 아시다시피 동맥은요, 안에 그 혈관 벽에 또 보면은 근육이 있어요. 근데 정맥은 근육이 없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의 관건은요, 첫 번째 혈관의 탄력 유지하는 게 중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혈액 안에 있는 질이 중요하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혈관이 잘 늘어나고 수축이 잘 되고 하는 그런 힘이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혈액 내가 피가 얼마나 깨끗한가 하는 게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는 심장의 기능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운동을 포함해서 이런 혈관 탄력이나 혈액의 질을 유지시켜주고 심장의 건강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게 뭐냐면 아시다시피 오메가3가 대표적으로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영양소를 생각한다면 오메가3가 중요할 거고, 그다음에 각종 항산화제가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항산화제 비타민 중에서 비타민 C가 특히 더 중요할 거고요. 그 외에도 뭐 코큐텐 같은 것도, 그죠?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노화라는 거는 결국 뭐냐면요, 결국은 노화라는 거는 모든 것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근육도 줄고 혈관도 줄고 체액도 결국은 줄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체온도 떨어지게 되는 거고, 그러면서 효소라든지 이런 것도 떨어지게 되고, 그 다음에 장내에 있는 유익균도 떨어지게 되는 것이 바로 뭐다? 노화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혈액순환 장애가 오면 과연 어떻게 될까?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 근육량이 감소하잖아요. 그럼 근육이 감소하면은요, 이 혈관 근육도 감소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심장으로 가고 동맥으로 가고, 그죠? 정맥, 모세혈관, 림프관이 있는데 결국은 이 혈관 근육이 전부 다 약화되게 됨으로 해서 혈관이 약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내장 근육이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장 근육은 사실은 우리 내장에 보면 위가 있죠. 위. 위는 위 자체에서 가잖아요. 마치 심장처럼 이렇게 그 적당한 시간에 이렇게 수축을 해요. 이렇게 쪼아, 쪼아, 이렇게 꼬인다, 쪼인다 그러네. 그러면서 이 운동을 해주거든요. 그러면서 피가 혈액순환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기능을 한대요, 위가. 그리고 하지 같은 경우는 이 종아리 근육이요, 그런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 위나 종아리는 제2의 심장처럼 그런 압력을 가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아시면 되겠고, 그래서 보면 이 혈관이나 내장 쪽에 있는 근육을 뭐라 평활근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밖에 있는 그 골격이 있죠. 골격의 근육은 골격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근육이 이제 감소되는 문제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은요, 뇌로 가는 피가 줄잖아요. 그래서 뇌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치매라든지 뇌졸중 같은 게 오게 되고, 또 결국은 학업 성취도라든지, 그래서 집중력이라든지 기억력이라든지 인지력 같은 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공부를 많이 해야 될 어떤 그런 젊은 친구들한테는 반드시 운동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정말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혈액 말단 쪽에, 그죠? 결국 그쪽으로 피가 안 가게 되면 어떻게 손발이 차게 되고 피부가, 그죠? 차게 되고, 그 다음에 사실은 복부도 있잖아요. 말단이거든요. 지금 굉장히 가까이 딱 보시면은 마지막 단계가 이렇게 복부잖아요. 그래서 복부 쪽에 그 온도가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 소화장애가 오게 되고 여러 가지 문제 일으키는 거고요. 두피 중에서도 모발, 그럼 결국 탈모가 오는 거고, 그리고 결국은 중심 체온이 떨어지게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혈액순환이 이런 모든 장기의 기능하고 직결된다는 사실이죠. 자, 그러면 과연 운동을 해야 되는 진짜 이유는 뭔가? 뭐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지만 바로 다이어트가 맞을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게 바로 뭐다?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리고 사실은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생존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운동을 해야지만 우리는 건강하게 삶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고요. 운동하지 않으면 결국 뭐예요? 우리가 생존이 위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운동은 무조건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생존을 위한 수단으로서 이제 뇌가 존재하는 거는 이유는 뭐예요? 생존을 위해서 뇌가 필요하죠. 근데 이제 사실이 뭐냐면요. 여기 보면 첫 번째가 멍게인데요. 멍게가 바로 뇌가 없는 그런 거거든요. 멍게가 움직임이 있을 때는 뇌가 있대요. 근데 바위에 딱 붙는 순간 그때부터 가장 먼저 뇌를 없애야 합니다. 결국 뭐냐면요. 뇌 기능이 있어야지만 뇌의 판단과 결정은요, 바로 어디에 좌지우지되냐면 운동에 의해 좌지우지된다. 코알라도요, 움직이고 먹이가 부족할 때는요, 뇌가 기능을 하는데 지금 현재는 옛날보다 코알라가, 아니, 코알라 맞죠? 그러니까 야가 뇌 기능이 30% 떨어져 있다는 거죠. 즉 먹이 문제가 해결되는 순간 뇌를 정지시키면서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인간도 똑같아요. 인간도 결국 뭐냐면 움직임을 통해서야 뇌의 기능이 유지되고 계속 개선되고 있다는 거죠. 된다는 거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뇌 활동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운동은요, 건강한 뇌신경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생존 유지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건강한 뇌활동은요, 판단력과 기억력, 그다음 집중력, 암기력을 유지시켜주고요. 높은 학업 성취도를 유지시켜주고, 또 사람을 뭐 행복하게 해주고, 또 용기. 결국 뭐예요? 운동을 하게 되면 도파민이 나오면서 자신감, 용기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부지런하고 의욕적이 되고요. 그러면서 의지력, 배려심, 이타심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건강하지 못하면은요, 뇌 기능이 떨어지면서 치매가 오게 되고 기억력이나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만성피로가 오게 되고 게을러지고요. 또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거죠. 결국은요, 운동을 하게 되면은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나를 자신감 있게 하고 액티브하게 만들기도 하지만은요, 또 감정을 편안하게 하는 세로토닌이라는 분비가 나오기 때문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면서 평정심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세로토닌에 이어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도 나오게 되는 거죠. 결국은 이런 호르몬이 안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감정 기복이 오게 되고 우울증이 오게 되고 불면증, 그죠? 그 다음에 잠이 많아지거나 아니면 불안하고 걱정하고 우울 같은 이런 어떤 심리적인 것도 좌지우지한다는 거죠. 결국은 뭐예요? 운동을 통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긍정적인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뇌라는 거는요, 사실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 소모량이요, 전체 우리 몸에서 20%를 뇌가 사용을 하고 있고요. 크기는 2%밖에 안 돼요. 그리고 산소 소모량은 25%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체 혈액량 대비 20%를 유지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많이 쓰는 것이 뇌라는 거죠. 그리고 결국 뭐예요? 뇌 기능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는 뭐예요? 바로 운동을 계속 해줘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요 지금 에너지, 뇌와 골격근의 에너지 비교를 해보면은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유리한 생존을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된다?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운동을 통해서 다시 이제 보면 근육량을 늘리게 되고, 그걸 통해서 혈액순환이 좋게 되면 뇌 기능은 떨어지게 되고, 그걸 통해서 우리는 유리한 생존 조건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운동을 할 때 그러면 어떤 걸 쓸 수 있느냐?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오메가3죠. 오메가3는요, 혈액순환도 좋게 해주고, 그 다음에 혈액의 염증도 줄여주고, 그 다음에 혈전 생기는 것도 떨어뜨려주면서 또 심장 기능도 좋게 해주고 혈관 자체를 좋게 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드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뇌에 있는 대표적인 호르몬이 뭐냐면 레시틴이잖아요. 그래서 오메가3 인지질인데 레시틴을 썸으로 해가지고 치매라든지 이런 것도 좋게 해주면서, 또 레시틴은 뭐예요? 말초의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LDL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주는 그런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움되기 때문에 레시틴도 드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단백질 중요하겠죠. 근육, 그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기능. 제가 다음 시간에 단백질 아미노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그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항산화제, 그죠? 항산화제, 비타민, 미네랄. 그래서 사실 비타민, 미네랄은 모든 거에 다 작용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좀 특이적으로 이야기한다면 항산화, 비타민 A, C, E, 그 다음 미네랄, 뭐 아연, 망간, 셀레니움, 그 다음에 몰리브덴, 그 다음에 뭐 구리, 그 다음에 철분, 그 다음에 뭐 식물 농축물기, 이런 것들이 사실 다 중요하고, 그다음 여기에 지금 안 나타나 있지만 코큐텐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즉 코큐텐은요, 어떻죠? 나이가 들면 점점 점점 떨어지는데 특히 어디에 에너지를 많이 쓰고, 그죠? 에너지 많이 만들어내는 심장 같은 게 중요한데 나이가 들면서 심장이라든지 간이라든지 콩팥이라든지, 그죠? 근육에 이런데 코큐텐 농도가 떨어지게 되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코큐텐이 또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연령별로 그럼 운동 강도와 목표 심박수가 있는데 이 표를 잘 보시면 아마 나이에 맞는 표가 될 것 같아요. 저는 나이 이제 50대니까 요 보면 저강도, 중강도, 고강도 이제 한 중강도 정도 운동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목표 심박수는요, 111에서 132 정도 돼 있죠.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요, 이 심박수 자체를 점점 점점 줄이는, 그래서 강도를 조금씩 줄여가는 그걸 맞춰 주셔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100에서 한 130 정도의 중강도 운동이 중요하고 좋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중장년기 여성 건강 운동, 그 다음에 또 다음에는 보면 남성 건강 운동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노년기 건강 운동이 돼 있는데 여기에 맞춰 가지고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너무 무리해서 하시는 건 안 되고요. 내가 이 운동을 하면서 보통보다는 조금 숨이 차다, 요 정도예요. 너무 심하게 차면 안 되니까요. 조금 힘들다라는 정도에서 그 레벨을 맞추어 가지고 규칙적으로요. 그래서 일주일에 최소한 한 5회 이상, 한 5회 정도 이렇게 꾸준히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결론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특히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운동하는 횟수는 더 줄어들게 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노년기에도 꾸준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어떻게 해요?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이 필요하고 또 행복한 호르몬이 많이 나오니까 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래서 운동을 계속 하셔야 되는 거고, 세 번째처럼 이렇게 사는 삶은 어떻게 해요? 불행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꾸준히 운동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마무리할게요. 그래서 오늘의 팩트 체크입니다. 사실 운동은요, 하면 할수록 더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근데요, 안 하면 안 할수록 정말 하기 싫은 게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할까 말까 고민할 때는요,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운동을 그냥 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은 움직이는 습관이고요. 그래서 운동을 위해 가지고 정말 잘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냥 하는 겁니다. 운동을 잘하고 안 하느냐 하나도 안 중요해요. 운동을 하는가 안 하는가가 중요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이 들면은요, 어떤 운동을 하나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운동을 그냥 하는 거예요. 움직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나의 건강 주권을 회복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 운동이라는 거는 나의 생존과 혈액순환과 직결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좋은 영양소를 통해 가지고 좋은 음식, 좋은 영양소를 통해서 나의 구조를 형성하고 해독과 재생을 해주는 거겠죠. 결국은 뭐예요? 나의 건강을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을 평생 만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강의를 마쳤고요. 포인트는 그건 것 같아요. 운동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거. 운동을 습관으로 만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제 강의를 듣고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고요. 또 운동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는 건강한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